안녕하십니까. 매눈으로 세상 이름 읽어드리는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지금 대만이 시끄럽죠. 예, 중국 인민해방군의 대만 침공훈련으로 긴장이 계속 고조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응하는 미국의 움직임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자유아시아 방송, 그러니까 알에프에이 중국어판은 오일자에서 중국 인민해방군이 대만을 향한 미사일 포격 훈련을 하니까 미군의 로널드 레이건함이 수백 킬로미터 이상 퇴각하는 성과를 거뒀다 그러면서 자랑하지만, 미군은 예정대로 대만 인근에서 업무를 수행 중이고 상황에 따라 대만 해협을 통과할 수도 있다라고 경고를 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미군이 강경 대응으로 나갈 조짐이 보이고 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알에프에이는 이어서 지난 오일 중국 관영 씨씨티비는 이 국방대학의 교수이자 인민해방군 소장인 멍상칭의 말을 인용해서 인민해방군이 대만에 실시하는 군사훈련이 이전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억지력이 있다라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이 중국 인민해방군의 강력한 공격훈련으로 이 펠로시의 호위 임무를 수행하던 핵추진 항공모함 이 로널드 레이건함을 수백 킬로미터 후퇴시키도록 만들었다라고 강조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지금 중국은 스스로 이번 대만 관련 군사훈련이 이, 이 대성공적이다 이렇게 자평을 하는 분위기입니다. 대만군과 미군이 중국 인민해방군의 훈련에 대해서 전혀 대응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 인민해방군의 군사훈련이 미군의 억지력을 무력화시켰다라고 평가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자유아시아 방송은 대만 탐캉대학교의 국제전략연구소의 링유 교수의 말을 인용해서 멍상칭이나 중국 인민해방군의 그런 의견에 전혀 동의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중국 인민해방군이 미군에 대한 억지 효과를 가져왔다고 해석하는 것은 순전히 그들만의 생각이라고 되받아쳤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존 커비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그러니까 엔에스씨 대변인도 지난 사일 미국 시간입니다. 이 대만 해협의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 국방부가 로널드 레이건함에 계속 대만 인근 해역에 머물라라고 명령했다 그러면서 레이건함은 대만 동남쪽 해역을 포함한 서태평양 필리핀에서 머물면서 계속 상황을 주시 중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또한 미 해군의 강습 상륙함인 유에스에스 트리폴리도 대만 주변 해역에 동시에 배치됐다 이렇게 존 커비 대변인은 전했습니다. 이는 여차하면 미군 전력을 대만 해협에 투사할 수도 있다 하는 의미죠. 존 커비 대변인은 이와 관련해서 미국은 위기를 선택하거나 추구하지는 않지만 중국이 무엇을 선택하든 그에 대해서 대비되어 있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참 무서운 말입니다.
또한 미국, 일본, 호주 등 삼 국 외교장관들은 어, 아세안 지역 안보 포럼, 이게 에이알에프라고 그러는데요. 여기 도중에 회담을 열고 중국의 군사행동에 강한 우려와 함께 긴밀한 협력을 확인했습니다. 중국의 군사적 강공이 국제사회의 반발과 맞대응을 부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미국은 중국의 군사훈련에 대한 정찰을 강화하는 차원에서 대만 해역에 최소 일곱 대의 정찰기를 투입했다라고 환구시보가 보도를 했습니다. 환구시보는 육 일 베이징 대학의 싱크탱크인 에스씨에스피아이를 인용해서 대만 해역에 투입된 미군기는 미 공군 통신감청 정찰기 알씨 일삼오 브이 리벳 조인트, 또 전자정찰기 알씨 일삼오 에스 코브라볼, 또 공중조기경보통제기 이쓰리지, 고고도 정찰기 유투에스 각 한 대와 대잠 초계기 피팔 에이 세 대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또한 미군 공중급유기 여섯 대도 지원에 나섰습니다. 미군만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이번에는 대만도 중국 인민해방군의 군사훈련에 맞불을 놨습니다. 그런데 그 훈련 내용이 아주 의미가 있습니다. 어쩌면 이 중국이 대만군의 훈련 내용을 간파한다 그러면 움찔할 수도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대만 중앙통신사는 칠 일 이 대만 육군이 오는 구 일에서 십일 일까지 남부 핑둥현의 인근에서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 칠십팔 문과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 여섯 문을 동원한 대규모 포사격 훈련을 한다. 그러면서 이 곡사포, 박격포 부대 등 포병 전력은 유사시 대만에 침공하는 인민해방군의 대만 상륙을 저지하는 데 큰 그리고 핵심적 역할을 수행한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대만군이 이번에 실전 사격 훈련을 하는 것은 지난 사 일 대만섬 상공을 통과하는 탄도미사일 발사를 포함해서 사 일에서 칠 일까지 진행된 중국군의 대만 공격 모의 훈련이 끝나자 추가 긴장 고조를 피하면서도 중국의 군사적 압박에 위축되지 않겠다는 메시지를 발신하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와 별도로 대만군은 구월 오일부터 에이에이치 육십사 아파치 공격 헬기 그리고 에이에이치 일 코브라 공격 헬기, 전차, 장갑차 등을 동원해 가지고 이 공지 합동, 그러니까 공중과 지상 합동 실사격 훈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대만군이 이날 이십사 시간 경계 중인 해군의 숭펑 투 지대함 미사일 부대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게 아주 의미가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대만군은 해군 부대가 이십사 시간 경계를 서는 가운데 해안에 설치된 숭펑 투 지대함 미사일이 명령을 기다리면서 목표를 추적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대만해협 주변의 상황과 군사적 동태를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주목되는 게 뭐냐면 이 숭펑 투 미사일의 사거리가 최대 천이백 킬로미터인데요. 싼샤댐 같은 중국의 전략 표적을 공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대만의 핵심 비대칭 전력 중 하나로 꼽힙니다. 그러니까 대만군이 이날 바로 이 미사일 부대 사진을 의도적으로 공개했다 하는 건데, 이건 뭐냐면 만약 중국이 대만을 실제로 침공한다면 싼샤댐을 비롯한 이 중국의 주요 대도시 상하이를 포함해서 주요 도시 그리고 시설물들을 역시 엄청난 피해를 볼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마디로 고도의 심리전을 펼친 겁니다. 대만 국방부는 또 전날 밤 페이스북 계정에 대만 구축함과 해양경찰함이 대만 인근 해역을 항해 중인 중국 구축함 마얀산함에 바짝 붙어서 감시하는 영상도 공개를 했습니다. 이런 사진과 영상 공개는 전날 중국 인민해방군이 대만의 본섬 해안선에 근접한 이 자국 군함의 모습을 공개하면서 심리전에 나선 바 있는데, 대만군도 이에 맞대응하는 차원에서 역시 중국군을 우리도 밀착마크하고 있다, 그러면서 방어 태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안팎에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더욱 주목되는 것은 미국이 어떤 식으로 강경 대응을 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미국 백악관은 중국 인민해방군의 대만 침공 훈련에 전혀 개의치 않고 미군이 또다시 대만 해협을 통과할 것이라고 경고했다는 점을 주목해야 됩니다. 백악관의 이런 방침은 한마디로 중국 인민해방군의 이번 군사훈련 자체를 대수롭지 않게 보고 있다는 것이고요. 아무리 중국이 그런 훈련을 한다 하더라도 대만을 향한 미국의 보호 의지는 전혀 변함이 없을 것이라는 점을 말해줍니다. 이건 중국 인민해방군의 전력이 여전히 미군을 따라잡을 수 없다는 현실적인 우위에서 나오는 자신감에서 비롯된 것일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당연히 미국과의 직접적인 충돌을 자제할 것이고, 특히 시진핑 주석에 있어서 이 국제적 상황의 안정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기 때문에 미국과 직접 충돌하는 도박은 절대 하지 않을 것으로 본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물론 중국이 미국과의 대부분의 외교적 채널도 끊어버린 상황에서 즉각적으로 미군 전력을 대만 해협으로 보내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중국 인민해방군의 도발이 소강 상태에 들어간다 그러면 어김없이 대만 해협의 미군의 구축함 또는 트리폴리함 같은 이 강습 상륙함을 통과시킬 수도 있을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 경우에 중국이 어떻게 대응하느냐 하는 겁니다. 만약 그동안 해왔던 대로 항행의 자유 차원에서 미군의 트리폴리함이라든지 구축함들이 이 대만 해협을 통과했을 때 중국 인민해방군이 그저 바라만 본다면, 그동안에 대만을 향해서 초대형 군사훈련을 했는데 그게 바로 하나의 쇼에 지나지 않았음을 스스로 인정하는 꼴이 되는 거죠. 그 훈련 전이나 후 변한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렇다고 미군의 핵추진 항공모함이 남중국해를 완전히 떠난 것도 아닙니다. 아마도 당분간은 이 남중국해하고 일본 사이를 오고 가고 할 겁니다. 지금은 이제 오키나와를 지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
아마도 이제 대만의 남동쪽과 이렇게 오고 가면서 계속 대만을 주시할 겁니다. 또 대만 내부에서 중국의 훈련에 주눅들은 국민들이 늘어나면서 항복하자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역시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중국 인민해방군은 이번 대만 압박 훈련을 통해서 뭘 얻었다고 평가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한 달여가 지나면 여느 때처럼 미군은 또다시 미 해군 전력을 대만 해협으로 보낼 겁니다. 그리고 미군 핵추진 항공모함은 그 모습을 대만의 동쪽에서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 그때 과연 중국은 어떻게 대응할까요? 이런 측면에서 또다시 대만 해협에 미군 자산을 보낸다고 한 백악관의 경고는 아주 의미심장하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을 겁니다. 와이타임 정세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핫한 이슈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